아니, 누구예요? 아니, 누구야 이게? 아니, 여기까지 어떤 길로? 저를요?
네. 일단 내리시죠.
싫은데요? 이게 맞나요 이게? 아, 예, 일단 네. 뭐지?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몰카메라 아니죠?
아닙니다.
네. 반갑습니다. 문준오 프로입니다. 네, 보통 한 1시 반에서 2시 정도 네, 하고 있어요. 이렇게 또 이렇게 뵙네요. 네, 너무 좋네요. 제가 이번에 신발 크록스 하나 샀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게 색깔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사실 블랙이랑 화이트는 있어가지고 일부러 이 색깔로 믹스로 샀습니다. 네, 너무 이뻐서.
고맙습니다.
가시죠. 네.
지하 1층 문이
네, 또 저희 볼링장은 지하 1층에 네, 광명 더케이 볼링장 지하 1층에 있습니다. 네. 또 저희 또 출근하는 모습을 또 이렇게 참 어색하네요.
지하 1층입니다.
가시죠. 네.
올라가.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네. 네, 안녕하세요. 다 아시죠? 네, 팀 MK 소속의 문준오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뭐 통틀어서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그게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지금 32년 차? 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32년 차입니다. 저희 부모님이 이제 클럽의 회장님이시고 어머니가 총무셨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따라다니다가 이제 얘기하자면 좀 긴데, 이제 아버지가 형은 위에 형이 하나 있는데 형은 공부를 시키고 저는 이제 운동을 시키셔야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나 봐요. 그래서 탁구랑 스피드 스케이트랑 볼링이랑 세 개를 한 1년 동안 배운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를 할래? 라고 물어보시길래 볼링이 너무 재밌어서 볼링 한다고 해서 이제 볼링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오셨어요. 네. 아, 예, 네, 네, 네.
영향이 많이 가죠. 거의 100%로 따졌을 때 저즘 한 제가 볼 때 100으로 따지면 정말 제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 한 40% 그리고 60%는 사람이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상 레이아웃을 뭐 PAP를 재고 그 손님에게 입맛에 맞춰서 뚫어드린다고 하더라도 그 볼이 안 좋으면 사실상 누가 쓰던 레이아웃을 아무리 기가 막히게 해줘도 안 좋은 볼은 안 좋은 볼이에요. 근데 뭐 이제 지공사들이 뭐 저도 지공사지만 지공사 보면 저를 욕할 수도 있는데 좋은 볼은 어떻게 뚫어도 정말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제 지극히 개인적인 사실 그래서 지공 레이아웃은 40% 그리고 사람이 하는 건 60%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욕하지 말아주세요. 요즘에 괜찮은 거. 아, 요즘에 사실 전 다 좋아요. 지금 제일 좋은 건 스페셜 이펙트가 저한테는 지금 최애 볼이고, 그리고 이제 샌딩된 볼로 따지면 이펙트 블랙. 보이시죠? 요거. 예, 그리고 이제 아틀라스 볼을 제가 좀 좋아하는데 지금 그 세 개가 주력이고, 이제 밑으로는 뭐 블랙위도 매니아 있고 이펙트 오리지널 있고 지금 요렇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펙트 블랙이 나오기 전까지는 퓨어 MB 이제 샌딩된 볼 그거를 제가 주력으로 좀 썼었는데, 나오고 나서 이제 샌딩된 볼을 요거 하나로만 딱 정리가 끝났죠. 그리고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볼이 되게 아크형이에요. 컨트롤도 되게 편하고 치기가 편해서 아틀라스 좀 많이 선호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알아서 포지션을 감으시나요? 저는 옛날 방식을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사포로. 네. 이렇게. <laughs> 요즘에 사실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이게 배운 도둑질이 무섭다고 이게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아, 해프닝, 남는 경기. 이게 뭐 사실 제가 이제 MK도 이제 1년도 안 됐으니까요. 뭐 기억에 남는 경기라고 하면 사실 저는 저에게 첫 우승을 안겨준 원주컵 대회, 이제 프로 되기 전, 그리고 이제 프로 되고 나서 모티브 경기가 아닐까 싶어요. 특히나 모티브 경기 때 이제 코로나 전이에요, 그때가. 근데 그 평택 K2 볼링장에서 시합을 했었는데 제가 마지막 조였거든요. 첫날 마지막 D조여서 늦게 끝났는데 그날 하필 열이 39, 40도까지 올라가가지고 다행히 옆에 병원이 있어서 5게임을 치고 그리고 얼른 가서 링게를 맞고 그러고 들어가서 자고 다음날 시합했던 게 기억이 나요. 예, 그리고 이제 본선 올라가고 준결을 올라갔는데, 아, 본선이네요. 본선 때, 아, 이제 이사님들이 이제 그때 아마추어 분들이 되게 정정하셨어. 동호회 분들이 1, 2, 3등을 하셨는데 그 밑에가 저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너는 질 수가 있냐, 이제 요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었는데 다행히 제가 다 이겨서 네. <laughs> 거기에 뭐 저에게는 좀 해프닝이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카메라, 이제 볼 들고 카메라 앞에 서면 되게 재밌어요. 떨리고 그런 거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없거든요. 떨리는 건 없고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카메라 앞에 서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제가 떨릴 때가 이렇게 이제 말할 때 이게 사투리도 좀 나오고 이게 또 말을 또 더듬으면 이게 또 이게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말을 잘해가 되게 막 좀 떨리고 막 하거든요.
이런 거 있을까요?
포인트.
볼 칠 때 이런 것들 가장 중요해요.
저는 사실 볼을 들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그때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해서 제가 뭐가 좀 들떠 있으면 되게 급해지고 다운돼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그런, 집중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때가 딱 어드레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올라가느냐가 가장 관건이지 않을까. 예. 뭐 마지막 피니시도 중요하고 뭐 다 중요하지만 사실 저는 첫 단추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저희가 단추를 잠글 때 잘못 잠그면 첫 단추를 다 어긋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항상 어드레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루틴이 없습니다. 네, 저는 예전에 루틴이라고 하면 좋은 습관인 거고 안 좋게 얘기하면 징크스인 건데, 이게 실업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실업팀까지 걸치면서 징크스가 너무 많았어요. 뭐 아침에 뭐 먹으면 안 되고, 뭐 저번에 전날 잘 쳤으면 그 팬티를 뭐 그대로 입고 친다라든가 막 그런 게 좀 많았었는데, 이게 이제 프로 넘어오고 나서는 그런 것들이 사실 없어졌어요. 그리고 없어졌다라기보다도 제가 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뭐 루틴 같은 거는 사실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못 치나? <laughs>
그런 말고 백을 하면서 쳐야 되니까.
이뤄보고 싶은 거 볼링에서 뭐 진짜 진짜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한테는. 예. 사실 실업팀, 그러니까 아마추어에 있을 때는 뭐 청소년 국가대표, 국가대표, 실업팀 들어가는 게 목표고 꿈이잖아요. 그 초중고등학교 아이들에겐. 저도 그때는 아이들이었으니까. 근데 아마추어 고등학교 때까지 있으면서 그 꿈을 청소년 국가대표, 국가대표, 실업팀까지 이제 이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프로를 넘어오기 전에 우승이 어떻게 보면 다 꿈이잖아요. 목표고. 근데 메이저, 물론 프로는 아니었지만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도 해보고, 뭐 준메이저지만 거기서도 프로 되고 우승을 해보고, 사실상 욕심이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있는데, 저는 정말 시드 안에만 들어가자가 제 목표예요. 네, 항상 매 해마다 목표와 꿈이 뭐냐면 저는 시드 안에 들어가는 게 목표와 꿈이라서 사실상 뭐 그렇게 뭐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치나? <laughs> 계속 사랑해 주세요. 네. 그리고 요즘에 볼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물론 다른 타사 볼도 좋지만 지금 MK 볼들의 성능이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제가 치면서 정말 제가 몸소 느끼고 있는 건데 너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제가 말 안 해도 요즘에는 동호인 분들이 훨씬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를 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